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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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장님인데 왜?
건우야, 금방 끝나. 괜찮아.
어, 그냥 뒤에 있어. 그냥 서 있어. 뒤에 서 있어. 뒤에 서 있어.
금방 끝나, 건우야.
그 뒤에 서 있어. 괜찮아. 서가지고 있어. 울어도 그냥 찍죠. 괜찮아.
건우야, 금방 끝나.
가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그냥 안 무서워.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돼.
아, 아,
이? 이거는
귀여워.
건우야, 울지 말고. 친구 다 안 울잖아. 너보다 더 동생도 안 우는데.
아유, 이뻐라, 건우야. 괜찮아. 의리, 의리. 건우, 의리.
괜찮아.
의리.
건우야, 괜찮아.
<laughs> 아, 미치겠다.
건우야, 괜찮아.
김보성이 무서워서. <laughs> 아니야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이윤주 선수도 나왔대, 이윤주 선수도.
아, 이은준 선수 있네.
건우야, 이윤,
나중에 이은준 선수하고 사진 찍게 해줄게, 관장님이.
또, 건우 경례.
따로 사진 찍게 해줄게. 어, 경례. 그렇지.
자, 악수 한 번씩 하시고요.
건우야, 악수, 악수.
자, 악수하세요, 가서. <laughs> 근데 나한테, 아우, 귀여워. 악수하자, 악수. 아이고. <laughs> 울어, 울어, 울어. 울어. <laughs> 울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네, 기선제압에
자, 안 무섭지? 아, <laughs> 무섭대. 괜찮아, 괜찮아, 이뻐라.
네, 경기는 삼 판 이 승제로 진행하겠습니다.
건우야, 괜찮아.
자, 가자. 자, 준비.
너 준비.
자.
그냥 하면 돼.
괜찮아, 그냥 서 있어도 돼, 그냥. 어.
네, 삼 판 이 승 주짓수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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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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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그냥 같이 가.
네,
어, 뒤에, 제일 뒤에 쫓아만 다녀. 어. 아유. 알았어, 하지마, 하지마. 아니, 뒤에. <laughs> 귀여워.
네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
아이고, 착해라. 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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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그냥 눌러.
네, 시간 많이 해주세요. 이번 승리합니다. 네. 네, 첫 번째 윤대표 선수의 승리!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삼 판 이 승제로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, 시작!
아.
네, 자매입니다. 다시 한 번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매팅에서 아이가 계신 우리 부모님들, 부모님,
꺾자! 배타기! <laughs> 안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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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!
자, 이어지는 로드 선수의 승리입니다.
안바, 승!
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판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건우야 가자. 끝났어. 에이, 시작하다. 귀여워.
끝났어.
이거 끝났어. 이기는 거 손만 들어주면 돼. <laughs> 아, 이뻐라. <laughs>
네, 판정하겠습니다. 네, 이번 경기는 네, 로드 선수분들의 승리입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우리 김보성 선수와 같이 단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울어. 아이고, 아이고, 울어. 아이고, 울어라. 이뻐라. 아이고, 착해라. 귀여워라, 귀여워.